영도에서 가장 핫하다는 카페에 왔는데요. 좀 당황스러운 게 카페가 엄청 커요. 커도 너무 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게 다 카페래요. 해안가에 지어져 있는데 이렇게가 다 카페예요. 들어가면 보이세요? 저렇게 다 야외로 좌석 테이블들 있고, 우와, 어마어마하게 커요, 카페가. 바다 view를 보면서 볼 수 있는, 진짜 크다. 우와. 일단 이 층 테라스에서는 아예 바다 view를 볼 수 있거든요. 바다 view 한번 찍어보고 삼 층이 메인인 것 같아요. 저기도 보면 그 층이 다 싹 카페라고 하니까 찍어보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크다. 와, 이게 공간이 너무 넓으니까 애들 놀 수 있... 야, 여기서 피크닉을 다 할 수 있고 해놓은 뒷자리 깔고 먹을 수 있고. 영도의 해안가에 위치한 부둣가라고 하죠, 여기는. 부둣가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삼 층에 올라가서 다시 한번 찍어볼게요. 삼 층에서 보는 view가 훨씬 이쁠 것 같아요. 여기가 카페 메인이네요. 이렇게 다 좌석에도 다 앉아있고 이런 식으로. 뭐 앉을 자리가 있을까? 엄청 커요, 진짜로. 미쳤어요. 와, 사람 있어. 우와, 어딜 앉아야 되냐?
사람 겁나 많네.
그러게.
우와. 제가 해운대는 되게 자주 갔었는데 광안리 딱 한 번 와봤거든요. 근데 또 그때랑 분위기 또 다른 느낌이에요 지금. 아니, 저희는 이제 바다 찍었으니까 얼른 시간이 얼마 없어요. 지금 벌써 일곱 시거든요. 그래도 불토인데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희도 즐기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러 군데를 고민하다가 저희는 아무래도 부산까지 왔으니 회를 먹자 이러고 지금 여기 황금 조개구이집인데 꼼장어가 있더라고요. 제가 꼼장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빼면 되겠지.
술 오랜만이다.
회, 꼼장어.
이게 중짜고?
어, 시끄럽다.
이 집 뭐라 했어? 짠. 형이실걸?
와.
그게 어떻게 식단이에요? 또 이런 얘기 또 한단 말이야. 좀 똑바로 합시다. 선생님. 어, 아, 집이나 드세요.
꼼장어 한 입으로 오늘 하루를 즐겨야 하기 때문에 카메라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걸 또 초장에 찍거든요.
나 뭐 말소리가.
안녕하세요. 어제 <laughs> 아, 다리 까딱거리지 말라고. <laughs> 어제 저희는 광안리에서 소주 한 잔을 하기로 했는데 예언이가 부산 최고 출신이잖아요. 네, 뭐 저기 체조 코치님 오시고 펜싱 코치님 오시고 또 뭐 어디 코치님 오시고 또 양 사격하시던 코치님 오시고 막 다들 그러면서 술자리 조금 길어져서 먹었는데 현재 시각이 이렇게 일찍 일어났죠? 오늘은 그냥 부산에서 가볍게 좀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거 먹고 어제 보지 못한 구경거리를 좀 구경하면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그러면 준비하고 나가볼게요.
저희는 광안리 떠나요. 너무 이쁘다. 저희 이제 이 광안리 해변 앞에 있는 햄버거집에 가서 햄버거를 좀 먹을 생각입니다. 이제 서울로 올라가야 되는 타이밍이어서 서울로 올라간 다음에 다시 현실로 뒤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짧은 시간 일 박 이 일 동안 부산 여행 와서 광안리에서 놀았는데요. 어, 재밌었는지 재미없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유익한? 더 풍부한 브이로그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귀찮아졌어요?
어?
귀찮아졌어요?
갑자기 내가 서른 살이라는 걸 현타 왔어.
<laughs>